어느덧 인생의 중반을 훌쩍 넘어 50대, 60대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자연스레 노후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됩니다. 젊음의 열기가 한풀 꺾이고 다가올 70대, 80대를 어떻게 맞이해야 할지 막연한 기대와 함께 불안감이 교차하는 시기이지요. 누구나 바라는 소망은 단 하나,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황혼기를 보내는 것 아닐까요? 돈보다 건강이 우선이라는 말, 지겹도록 들으셨겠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의미는 더욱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다 한들 몸이 아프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건강이야말로 행복한 노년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자 필수 조건입니다. 건강한 어르신들은 요양원의 도움 없이도 마지막까지 활기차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종종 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특별한 지혜를 빌려 행복한 노후를 설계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바로 미국 최고의 의사로 11번이나 선정된 김의신 박사님의 경험과 통찰입니다. 세계적인 암센터 MD 앤더슨에서 30년 이상 종신 교수로 재직하며 수많은 암 환자들에게 희망과 기적을 선사했던 분이시죠. 암 예방과 치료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한 번쯤 그 명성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과연 김의신 박사님이 말하는 건강 장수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지긋지긋한 암을 예방하고 혹시라도 암과 마주하게 되었을 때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에 귀 기울이신다면 여러분의 소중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값진 지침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김의신 박사님이 전하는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지혜 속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아무리 현대의학이 눈부시게 발전했다지만 특정 질병을 세상에서 완전히 없애는 것은 여전히 어려운 과제입니다. 모든 병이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첫째도 예방, 둘째도 예방입니다. 특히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 즉 면역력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건강하게 태어나는 것은 운명이지만 건강하게 사는 것은 자신의 노력에 달렸다 는 격언처럼 타고난 건강도 중요하지만 후천적인 노력이 건강한 노후를 좌우합니다. 면역력이 탄탄해야만 질병의 위협에서 벗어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는 바로 식단 관리가 있습니다. 선생님, 입맛 당기는 걸 어떻게 참습니까? 저는 고기 없이는 힘이 안 나요. 붉은 고기 섭취를 줄이라고 권하면 이렇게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고기도 자주 먹다 보면 어느새 끊기 어려운 습관이 됩니다. 이런 분들께 조금만 줄여보자고 하면 마치 인생의 큰 즐거움을 빼앗긴 듯 낙담하시곤 하죠. 실제로 고기를 즐겨 먹다 보면 자연스레 술자리가 잦아지고 술 마시는 재미에 또 고깃집을 찾게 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 술과 고기를 즐기다 보면 한 달, 두 달은 금방이고 어느새 1년 내내 술과 고기를 달고 산 셈이 됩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아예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자신의 몸에 맞는 건강한 음식으로 대체하라는 것입니다. 몸에 기름기가 쌓이면 당뇨의 위험이 커지고 온몸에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췌장에 염증이 생기면 세계적으로 악명 높은 췌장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췌장암은 기름진 식사, 육식 위주의 식단을 즐기는 부유층에서 더 많이 발병하여 부자들의 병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덜 걸리는 병이라는 통계도 있지요. 예방 차원에서 꼭 덧붙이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하기 어려운 분들, 특히 생활 형편이 어려운 분들은 반드시 종합 비타민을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끼니를 제대로 챙기기 어려운 일반인은 하루 한 알이면 충분하지만 질병을 앓고 계신 환자분이라면 오전, 오후 한 알씩 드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평소 식사를 거르지 않고 건강하신 분이라면 굳이 비타민을 챙겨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비타민은 우리 몸이 실제로 필요로 하는 양보다 적게는 100배, 많게는 수천 배까지 농축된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가진 분이 비타민을 과다 섭취하는 것은 오히려 불필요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기가 찾아오면 뼈가 급격히 약해집니다. 뼈 세포를 만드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이때 칼슘과 비타민 D가 필수적입니다. 칼슘은 우유나 멸치를 통해 섭취할 수 있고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됩니다. 자연이 선사하는 보약, 암을 이기는 슈퍼푸드의 힘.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10대 슈퍼푸드를 아시나요? 녹차, 블루베리, 토마토, 연어, 마늘, 브로콜리, 견과류, 시금치, 적포도주 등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육식 위주의 기름진 식사를 많이 하는 서양인들에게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가 골고루 포함되어 있지요. 놀라운 점은 이 슈퍼푸드 목록 어디에도 기름진 음식은 찾아볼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어찌 보면 소박하기 그지없는 식재료들이지요. 최근 10년간 과학자들은 식물 속에서 놀라운 항암 물질들을 발견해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이 항암 물질이 악성 종양에 달라붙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 스스로 사멸하도록 유도합니다. 또한 암이 다른 장기로 퍼져나가는 전이를 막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각각의 슈퍼푸드가 암 예방 및 치료에 어떤 놀라운 효능을 지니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녹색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등 손상된 우리 몸의 DNA를 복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평소 녹색 채소를 즐겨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췌장암 발병률이 38%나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수박, 토마토, 폐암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토마토는 살짝 익혀 식물성 기름과 함께 먹으면 항암 성분인 리코펜 흡수율이 무려 10배나 높아집니다. 마늘, 강력한 살균 효과를 지닌 알리신 성분이 풍부하여 위암 예방에 탁월합니다. 하지만 생마늘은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장아찌를 담그거나 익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유방암 재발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감귤류, 폐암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채소와 과일에는 암을 이기는 강력한 성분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특히 씨앗이나 견과류를 함께 섭취하면 좋은 지방산이 공급되어 우리 몸이 이러한 영양소들을 더욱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돕습니다. 씨앗과 견과류는 심장질환 환자의 부정맥 예방은 물론 노화로 인한 근육량 감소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버섯, 피토케미컬 성분이 풍부하여 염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뛰어나 자가면역 질환이나 관절염에 좋습니다. 또한 버섯 속 렉틴이라는 단백질은 암세포가 될 가능성이 있는 비정상 세포에 달라붙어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을 활성화시킵니다. 독소나 정상세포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오직 암세포의 확산만을 막는 현명한 방어 작전을 펼치는 셈이죠. 실제로 버섯과 녹색 채소를 함께 자주 섭취하면 유방암 발병 위험을 60에서 70%까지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암세포 주변에 새로운 혈관이 생성되는 것을 억제하여 종양의 성장을 막는 역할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암세포가 살기 어려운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피토케미컬 성분이 풍부한 채소, 과일, 견과류, 씨앗, 버섯을 즐겨 먹고 항산화제와 비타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면 몸에 이로운 미량 영양소가 거의 없는 가공식품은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을 떨어뜨려 암 발생 위험을 높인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혈관 건강 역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 몸 구석구석에 치명적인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기름진 음식이 어떻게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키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단순히 세균 감염 때문에 염증이 생긴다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과도한 지방 섭취가 만성염증의 주요 원인임이 밝혀졌습니다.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움직이는 습관, 즉 운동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이나 영양제를 먹는다 한들 가만히 앉아만 있어서는 그 성분들이 제대로 흡수되고 활용되기 어렵습니다.
적절한 운동을 함께 해야만 우리 몸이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받아들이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사를 마친 뒤에는 가볍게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거나 매일 꾸준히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성분을 먹었다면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리기 위해 몸을 움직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특히 암 환자의 경우 약만 먹고 집안에만 틀어박혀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뼈가 약해져 걷기 힘들어지고 그러면 기운은 더욱 없어져 점점 더 움직이기 싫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힘들더라도 천천히 걷는 연습을 시작하고 가능하다면 공원에 나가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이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실 요즘 현대인들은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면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보냅니다. 학생이든 직장인이든 마찬가지죠. 온종일 꼼짝 않고 앉아서 하는 일이 마냥 즐겁기만 할 리 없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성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당연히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엄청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극심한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사, 턱없이 부족한 운동량. 이 세 가지는 안타깝게도 우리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최악의 삼중주입니다. 스트레스가 심해지고 식사가 불규칙해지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 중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됩니다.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하게 되고 근육은 긴장하고 혈관은 수축하며 혈압이 오르는 등 각 기관이 제 기능을 발휘하기 어려워집니다. 면역세포인 백혈구 역시 영향을 받아 기능이 저하됩니다. 이때 발생하는 활성산소는 건강한 조직까지 공격하며 손상을 입힙니다. 결국 혈액순환은 느려지고 면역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운동을 너무 격렬하게 하거나 반대로 몸을 전혀 움직이지 않는 생활 역시 자율신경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핵심은 적당한 운동입니다. 적당한 운동을 통해 체지방을 낮추고 근육량을 늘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당한 운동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도파민 분비를 촉진하여 긴장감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대장암, 폐암 등 각종 암에 걸릴 위험이 현저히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병원에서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자주 이용합니다. 계단 오르내리기가 저에게는 꽤 훌륭한 운동이 됩니다. 하지만 계단 오르내리기에도 요령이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오르내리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먼저 배꼽에 살짝 힘을 주면 자연스럽게 괄약근이 긴장되면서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반듯한 자세를 유지하며 계단을 오르내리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는 아내와 함께 줄넘기, 훌라후프, 철봉 매달리기 같은 가벼운 운동을 합니다. 몸이 살짝 더워지면서 온몸의 땀이 약간 배어나올 정도, 그리고 가벼운 대화가 가능한 정도의 강도가 저희 부부에게는 적당합니다. 덧붙여 저는 디지털보다는 아날로그 방식이 우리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디지털 기기에 덜 의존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요즘 사람들은 대부분 전화번호를 외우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에 다 저장되어 있으니까요. 편리하지만 이로 인해 우리의 뇌는 기억하는 기능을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몸을 필요 이상으로 아끼고 쉬게만 하는 것도 오히려 노화를 앞당기는 지름길입니다. 지혜롭게 휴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틈틈이 책을 읽고 사색하는 시간을 갖고 잠깐이라도 낮잠을 자는 것이 좋습니다. 잔소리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요즘 스마트폰에 빠져 책을 멀리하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한국에 와서 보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스마트폰 삼매경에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젊을 때는 잘 모르겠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분명 후회하게 될 습관입니다. 스마트폰 중독은 각종 질병을 유발할 수 있으며 그중 가장 위험한 것이 바로 치매입니다. 하루에 단 몇 줄, 몇 페이지라도 꾸준히 책을 읽고 생각하는 습관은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생활 습관 전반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나쁜 습관은 과감히 줄여나가야 합니다. 흔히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 몸에서 나오는 특정 유전인자가 만병의 근원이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암 환자들, 특히 한국인들은 유난히 스트레스에 취약한 경향을 보입니다. 우리 몸에 암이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는 몸의 균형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항상 좋은 요소와 나쁜 요소가 균형을 이루며 존재하는데 이 균형을 무너뜨리는 주범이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우리 몸속에는 암을 억제하는 유전자와 암을 유발하는 나쁜 유전자가 공존하며 균형을 맞추고 있는데 스트레스는 이 균형을 깨뜨려 암세포가 활동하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따라서 암을 극복하는 과정에서도 암을 받아들이는 자세와 스트레스 관리가 치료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서양 환자들은 나이가 들어 병에 걸리는 것을 비교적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운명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는 반면 한국 환자들은 평생 건강하게 살 것처럼 생각하다가 암 진단을 받으면 극심한 좌절감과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가 곧 건강 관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주 역시 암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알코올을 분해하는 간의 능력, 즉 대사 능력이 다릅니다. 레드와인을 즐겨 마시는 프랑스 남부 지방 사람들은 혈관 질환 발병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적당량의 알코올은 때로는 약처럼 작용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음주는 뇌 기능을 저하시키고 간에 부담을 주는 등 명백한 해악을 끼칩니다. 그러나 음주보다 훨씬 더 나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흡연입니다. 담배는 그야말로 백해무익합니다. 폐에 염증을 일으키고 폐암, 기관지염, 간경화 등 심각한 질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남성의 경우 방광암 발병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담배는 흡연자 본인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까지 해치는 치명적인 독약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노년기에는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10대 시절부터 80이 넘은 지금까지 매일 5시간 이상의 깊은 잠을 자는 습관을 철저히 지켜왔습니다. 수십 년간 수면만큼은 규칙적으로 관리해온 셈입니다. 그런데 주위를 보면 일에 몰두하느라 하루에 서너 시간밖에 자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잠자는 시간도 잊고 인터넷 게임에 몰두하다 과로사했다는 안타까운 소식도 들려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질 높은 수면이 필수적입니다. 깨어있는 동안 우리 몸은 산소와 음식을 에너지원으로 삼아 열심히 활동합니다. 그리고 잠을 자는 동안 소모된 에너지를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아이들은 잠자는 동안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어른들은 피부와 혈액세포가 재생됩니다. 뇌세포를 포함한 중요한 조직들이 다음날 활동을 위해 재정비하는 시간 역시 수면 시간입니다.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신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정신적, 정서적인 문제까지 발생합니다. 인지 능력, 집중력, 판단력이 떨어지고 우울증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는 정상적인 생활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교감신경을 항진시켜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높이는 등 심혈관 질환, 당뇨병, 뇌혈관 질환의 위험까지 증가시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반대로 지나치게 많이 자는 것이 좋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너무 많이 자면 오히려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 암 발병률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이며 암 발병 연령대 역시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사실은 진심으로 행복해서 자주 웃는 사람에게는 암이 찾아오는 경우가 드물다는 것입니다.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하면서 스스로의 행복 지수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행복을 자양분 삼아 자라난 면역력은 어지간한 스트레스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가능하다면 자신이 잘하는 일과 좋아하는 일을 균형 있게 병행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큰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양쪽의 조화를 이루며 만족하는 삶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타인이나 사회로부터 받는 스트레스도 자연스럽게 줄어들 것입니다. 스스로 만족하며 행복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권리입니다. 자신의 분수에 맞게 살면 크게 아플 일도 줄어듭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삶에는 두 가지 비극이 있다. 하나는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 몸의 질병에도 적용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부족하거나 너무 과해서 호르몬의 불균형이 생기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해로 멀어진 인간관계나 잘못된 관리로 아프게 된 몸은 회복하는 데 오랜 시간과 지극한 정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소 자신의 몸과 자주 대화하고 귀 기울여야 합니다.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다 보면 예기치 않게 암이라는 불청객과 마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김의신 박사는 암 진단을 받았을 때 다음과 같은 점들을 강조합니다. 함부로 술을 권하지 말 것, 환자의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음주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치료 순서의 유연성, 무조건 수술부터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약물치료, 항암치료 등을 통해 몸 안에 퍼져 있는 암세포를 공격하거나 약화시킨 후 암세포의 세력이 약해졌을 때 수술하는 방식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갑상선암이나 전립선암처럼 비교적 관리가 용이한 암의 경우 1차 치료로 무조건 수술을 권하지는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김의신 박사는 환자와 상담할 때 가장 먼저 의사인 저를 믿고 잘 따라와 달라고 당부하며 충분한 수분 섭취, 물 잘 마시기를 강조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치료에 임하는 환자 본인의 자세입니다. 흥미롭게도 한국에서 치료를 받으러 온 환자들 중 병원 예약과 함께 주변 관광 계획을 세우거나 골프 약속을 잡는 등 비교적 낙관적이고 활동적인 환자들이 오히려 치료 결과가 더 좋았다고 합니다. 마치 여행 계획을 짜듯 병 치료 과정도 긍정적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치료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환자의 자세가 치료에 미치는 영향은 미국 환자와 한국 환자의 차이를 비교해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미국 환자들에게 이 치료법의 생존 확률은 30%입니다. 라고 설명하면 아, 30%의 가능성이라도 있군요. 라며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반면 한국 환자들은 생존 확률이 50%가 넘습니다. 라고 말해도 그럼 죽을 확률도 50%나 된다는 거네요. 라며 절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근심 걱정이 많으면 뇌하수체에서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 분비에 문제가 생겨 입맛을 잃게 됩니다.
잠을 설치게 되어 수면제를 처방받는 경우도 많은데 수면제는 위장 운동을 둔화시켜 배고픔을 덜 느끼게 만들고 결국 영양 부족으로 이어져 몸이 쇠약해질 수 있습니다. MD 앤더슨 암센터에는 약 1000여 명의 자원봉사자가 활동하고 있는데 그중 절반 이상이 암을 극복한 환자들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MD 앤더슨을 찾은 수많은 한국인 환자 중 자원봉사에 참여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안타까운 이야기도 있습니다. 병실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는 순간 스스로를 중증 환자로 가두게 되는 것입니다. 암 치료 중에도 평소처럼 가벼운 활동에 몰두하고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유지하는 것이 항암 효과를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암 환자의 식단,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 그렇다면 암 환자는 식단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동물성 기름은 최악, 암 환자는 동물성 기름 섭취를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채식만이 정답일까? 암에 걸렸다고 해서 무조건 채식만 고집해야 할까요? 물론 비만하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매우 높은 환자의 경우 일정 기간 채식 위주의 식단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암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몸의 균형입니다. 우리 몸은 모든 영양소의 균형을 필요로 합니다. 특정 음식만 집중적으로 섭취한다고 해서 면역력이 갑자기 좋아지거나 암이 저절로 낫는 것은 아닙니다. 단백질의 중요성. 암은 우리 몸의 단백질을 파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채식만 고집하다가는 단백질 부족으로 빈혈이 오거나 기력을 잃어 치료를 지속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항암 치료 중에는 많은 양의 단백질이 소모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에너지원이며 기력을 내는 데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동물성 지방 섭취는 최소화하면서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고기를 전혀 먹지 못하는 환자에게는 단백질 음료를 처방할 정도로 단백질 섭취는 중요합니다. 건강식 vs 암 환자 영양식. 건강한 사람과 암 환자의 식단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건강식, 채소, 과일, 생선 등을 균형 있게 섭취하고 특히 식이섬유를 충분히 먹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나쁜 음식을 피하는 것이 건강식의 기본입니다. 건강을 해치는 음식은 대부분 입이 즐거운 음식입니다. 동물성 지방으로 조리하여 고소하고 맛있는 음식들이죠. 입에는 즐거움을 주지만 몸에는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삼겹살과 같은 고지방 육류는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담배보다 더 해로울 수 있다는 경고도 있습니다.
동물성 포화지방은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기 쉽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므로 고기를 많이 먹는다고 모두 암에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누구나 40대가 넘어가면 몸에서 분비되는 효소나 호르몬의 양이 줄어듭니다. 젊었을 때는 소화 효소가 활발히 분비되어 괜찮았더라도 나이가 들면서 해독 능력이 떨어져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사람도 반드시 건강한 식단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암에 걸린 사람들 상당수는 평소 맛있는 음식을 너무 많이 즐겨 먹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암 환자 영양식, 균형 잡힌 고단백질 식단을 의미합니다. 몸의 기력을 회복하고 치료를 이겨낼 힘을 주는데 초점을 맞춥니다. 건강한 상태에서는 고기를 과다 섭취하면 혈액 내 지방 수치가 높아져 좋지 않지만 암 환자는 치료 과정에서 단백질 손실이 크므로 적극적인 보충이 필요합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면 기운이 없어 항암 치료를 견뎌내기 어렵습니다. 동물성 단백질 대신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 콩, 두부 등을 섭취해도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고기가 좋을까? 좋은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려면 어떤 고기를 선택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모든 동물성 식품에는 동물성 지방과 식물성 지방, 불포화지방이 함께 들어있지만 대부분 동물성 포화지방 비율이 높아 문제가 됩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불포화지방 비율이 더 높은 동물도 있습니다. 주로 가금류, 닭, 오리 등가 그렇습니다. 특히 오리고기는 불포화지방산 함량이 높아 상대적으로 건강한 육류로 알려져 있습니다. 돼지고기나 소고기 같은 붉은 고기가 무조건 나쁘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는 과거에 고기를 날것으로 먹거나 채소 없이 고기만 과도하게 섭취했던 경우에 대한 연구 결과에 기반한 오래된 이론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기의 종류보다는 기름기가 적은 살코기 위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암 극복에 특히 좋은 음식, 이 이외에도 암 환자에게 특별히 좋다고 알려진 음식들이 있습니다. 바로 카레, 강황, 생강, 양배추, 현미밥, 잡곡밥, 오리고기 등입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항염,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암 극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노년에 접어들어 즐겁고 행복한 황혼기를 보내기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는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아무리 많은 부와 명예를 가졌다 한들 진정한 행복과는 거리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암 발병률이 높은 우리나라 현실을 고려할 때 오늘 김의신 박사님이 전해주신 지혜처럼 건강한 식단과 생활 습관을 통해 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빛나는 노후를 위한 건강하고 행복한 여정의 든든한 길잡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